뭐 별거 있겠습니까 챌린저. 근데 호들갑 떨지 마. 그냥 뭐 당연한 결과기 때문에 뭐 얼마나 놀라운 사실이라고. 자, 뭐가 없는 귀신 지금 544점인데 어? 아, 씨발 모임? <laughs> 애매한데? <laughs> 잠시만. 뭐라? 곤란한걸? 근데 이거 진짜 변수인데? 챌린저 코드 536점? 원래 부캐 첼 찍기 하려고 그랬는데? 1점이 또 올라. <laughs> 잠깐만. 그 사이에 1점이 또 올랐는데요? 아니 왜 올랐어? 나무? 나 아마 다 비슷한 생각하지 않을까? 나무니까 초가스 해야지 이러면서. 아, 이거 너무 빠른 타이밍인데? 굉장히 좋아.
혹시 피규어 있으신가요?
한돈 올려볼까?
네. 고민하지 마. 실버 판도라는 신이야. 일단 대게 니코 하나 있고 초가스에 안 겹쳤어. 이거 자리 비움이라 초가스 아니에요. 이러면 음전자도 돌려. 이자가 먼저다. 니코 안 쓰고 키아나 쓰면서 약간 학살자 늘리는 쪽이 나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아, 오박사님 또 나 따라하네. 오박사님도 약간 호랑이 깔아서 아는 거지. 아, 이 판에 누가 위협이 된다. 아는 거죠? 오박사님도. 영웅은 영웅을 알아보는 법. 밀리오 쇼진 총검도 좋던데 일단 가갑부터 맞춰주자. 카시 쓸까?
이슈탈 심장은 별로입니다. 근데 이러면 먹어야 된다. 이러면 나중에 이슈탈 없는 이슈탈 덱 할 수도 있어가지고. 4이슈탈이 이제 2초마다 주문력이랑 공격력 증가인데, 그러니까 육난동이나 육난동을 보는 게 무조건 맞아요. 아이고, 이거 진 거 아쉽다. 저 진지하게 이게 맞다고 봅니다. 딜러는 이제 모데로 해야 되지 않을까?
난 언제나 가족과 함께야.
이제 8렙 찍자. 케일 학살자보다 다 밀리오 쓰는 게 나을 수도 있겠는데? 밀리오 생각보다 잘 붙어가지고. 갑옷이 안 나오네.
악이 도사리는 곳, 그 어디든 가리라.
밀리오 복원 나쁘지 않은데 일단은 갑옷부터 <laughs> 뛰어야 될 것 같아. 다갑이 없으니까 좀 답답해. 아니 이거 그냥 써도 되는 템인데?
난 언제나 가족과 함께야.
두 번째 트포 중무 뽑는 거 그거는 근데 내가 아니, 트포 돌려서 중무 노리는 거 너무 도박이야. 너무 오래 걸려. 자, 오박사님 저 따라서 또 초가스 하다가 또 내리막길이시고요. 저 따라오지 마시라니까. 그 오박사님한테 이 말씀 전하고 싶어. 본인이 감당할 수 있는 일만 하세요, 제발. 감당 못할 일을 안 했으면 좋겠어. 근데 오박사님 지금 육난동이 아니네? 아, 근데 야비하다. 도학을 넣으셨네? 저렇게 하면 나 점수 1억 점 찍겠다. 저렇게 야비하게 넣으면은. 사이온 노리는 것보다 다시 고서로 트포 렉사이 맛이 어때? 별로죠? 아무래도. 자, 이제 타곤. 일단 난동 케일. 왜? 갈아버릴 거니까. 오케이, 결정했어! 어? 모대 빼려고 그랬는데? 이러면 스토리가 달라지는데? 뭐라? 이거 진지하게 얘 버리는 게 나아요. 이게 맞아.
아, 근데 오박사님 좀 아쉽다. 내가 분명히 경고했는데 감당할 수 있는 일만 하시라고. 너무 아쉽다. 현재 초가스 체력 9500 돌파했고요, 여러분들. 와, 렉사이 뭐야, 신났네 이 새끼 이거. 어? 모데가 은근 세요. 이거 템이 사실 좋은 템은 아니거든요, 모데한테. 다악살이라서 그래. 귀엽다. 아니 저 에코 떼찌로 <laughs> 언제 잡으려고. 심지어 지옥의 계약이라 이분 이제 대가를 치러야 할 시간이거든요. 아니 모데가 은근 센데? 보니까 3캐리어가지고 이게 좀 강력하다. 초가스 체력 9900 돌파했고요. 너무 기분 좋다. 예의 바른 척 GG. <laughs> 오케이. 이러고 내가 1등 못하면? Get out. Please. 어때요? 챌린저 큐에서 1등하기 졸라 쉽죠? 타요! 챌린저! 승급이 왜 아직 안 되지? 오잉? 3분 남았다고? 오케이. 기다려, 3분 정도는. 딱 챌린저 달고 큐 돌려야 더 멋있다고, 님들. 어? 와, 진짜 얼마만에 챌린저냐, 이거. TATUBE 안 보는 사람 누구야! 아, 근데 오박사님 너무 귀엽다. 와, 심지어 비방이었어, 오박사님?
타요 형 꼭 미쳤다. 늦었지만 질주요.
그 방송 보셨을 수도 있겠네, 오박사님. 오박사님 진짜 부탁인데, 자, 많이 만났잖아요. 제발 감당할 수 있는 것만. <laughs> 감당할 수 있는 일만 버리셨으면 좋겠어. 감당 못할 거면 하지 마. <laughs> 자, 엠돈아, 이거 첼갱신 언제야?
그 11시 45분 아니면은 그 몇 시였더라? 12시였나? 그 둘 중 하나였어요.
참고로 어제 엠돈도 제가 야무지게 빨았습니다, 여러분들. 목 없는 귀신이. 지아닝도 빨았고요, 목 없는 귀신. 여기 엠돈 8등, 타요 3등.
나 지금 680인가 그럴걸? 뭔 소리야. 나는 어차피 뭐 여기서 8등 봐도 챌린저야.
8등 박아라, 그러면. 그럼 8등 박아, 이 새끼야. <laughs> 충성! 챌린저 타요! 신고합니다! 타요! 안창현! 2023년 9월 30일 오후 11시 54분으로 챌린저를 명 받았습니다! 이에 신고합니다! 충성! 김치! 쉽잖아, 챌린저. 어? 챌린저 쉽다고. 야, 저 하는 대로 따라하세요. 얼마나 쉬워. 어? 게임 쉽잖아. 그냥 딸깍딸깍해. 이렇게 하면서. 어? 30대에도 챌린저 찍을 수 있는 게임. TF.